저 둘기절 둘기절.
죄송합니다. 에?
어, 뭐야?
아, 킬 떴고.
여기 하나 더 있어. 이쪽에 있어, 이쪽에.
돌았나 보다. 어.
아, 딴 팀이다 얘는 아예.
죄송합니다.
발소리. 11번 따로 있네.
조용 조용 조용.
잘 들어왔다. 야, 그게 보였어?
어, 나이스. 와, 저
그게 보여?
나이스 나이스. 저기 보이네.
처음에 얘가 일로 그 앉아서 오는 게 보였어요.
그냥 저기, 음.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엎드렸.
바위에 있다, 왼쪽 바위.
기절.
나이스.
오, 야, 좀 많이 피했는데, 총이 많이 피해갔는데 맞네?
어.
<laughs>
예.
차분하게 쏘면 되지, 차분하게.
바로 앞에 누가 판초 쐈는데? 7번 애들 살아있어요 형님.
예예.
네.
저 지붕 애하고 교전했었어요 방금.
마실 거 좀 있습니까?
네, 연막 쪽.
응.
여기 있다, 있다. 4번에 있다.
마실 거 좀 들어가 주십시오.
맞을 거 여기 5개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넣지를 못한다.
자, 지금 풀도핑 하시고 나머지 다 주머니로. 우리 빼고 4명인데.
나이스.
어.
그럼 우리 빼고 3명. 7 나이스.
기절kill요?
그럼 7번이 3명 살아있다는 소린데.
한 대 더.
아, 그 밑에 숨어 있을 수 있겠다.
네, 여기 용암 쪽에 들어온다.
타위던데. 예.
아, 집 쪽에 있나 보다. 이거 자리 잡아야겠다, 빨리 가서.
아까 집 옆에 왼쪽에 바위에 애들 움직였었거든요.
얍. 야, 집에서 온다, 집에서.
오른쪽에.
오늘 무빙 휘황찬란한데.
4번. 자리 먼저 잡으면 돼요, 이거.
와, 가방도 없어.
이넘신. 근데 왜 화질이 갑자기 꾸려져?
인터넷 느리면 꾸려져요.
나온다, 내려온다. 바위 왼쪽 바위.
바위 쪽에.
아, 왼쪽 바위 쪽으로 내려왔어.
네. 잡았어요. 라스트 하나.
이거 바로 끝이면 하나하나.
네, 하나 뿌락지 어디 있나 봐요.
하나 더, 거기 하나 더. 아이가 둘인데 거기 바위 둘이 했었는데.
거기 끝. 네, 저기 끝났어요.
바위 둘.
마지막 잡은 애 때문에 바사. 그럼 건너편 어디 엎드려 있다는 소린데?
어디 엎드려 있다는 얘긴데? 타임 앞에 있는 바위일 수도 있어. 딱 저 나무 뒤쪽에 엎드려 있겠다, 꼬라지가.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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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4번, 4번 바위 뒤. 4번 바위. 4번 바위 라스트요.
뒤죽겠다. <clears throat> 뒤죽겠다. 오, 안 돼, 안 돼.
바닥에 응지를 먹고 천천히 응지열, 응지열.
어,
바닥에 1초 부활하는 거 있어요.
네, 천천히 할게요. 네.
늦었다. 내려왔다.
붙고 있다. 왼쪽.
나이스.
오, 잘한다.
Nice!
와,
아, 나이스.
Nice, nice.
일본이 잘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 엄청 잘한다.
Wow.
와, 내 또 튕겼어, 또 튕겼어.
1초 부활 바로 쓰고. 와, 9kill. What the hell. Shit.
Wow, shit.
오.
Oh my god. Gosh, fuck you.
야, 얘 우리 뒤에 따라오고 있었네. 기어가지고. 와, 징그럽.
몇 탄인데요?
5탄.
아, 5탄 저 차에 실려 있었는데.
차에 없어.
아니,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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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요?
괜찮아. 노란 핑 조심. 노란 핑 나온다. 노란 핑 나온다. 쏘면 된다. 일제 사기 하면 됩니다.
일로 나와요. 파란핑 쪽으로.
노란 핑 쪽, 노란 핑, 노란 핑. 기절, 하나 기절. 하나 더. 그 앞쪽에.
Die, die, die. 끝,
7.
클.
끝, 끝, 끝.
아, 내가 대가리 쏠랐는데 늦었다, 한 발이야.
나이스.
야, 저 건너편에 있는 놈, 녹색 핑 건너편에 있는 놈이 대박이다.
노란 핑, 지금 노란 핑 연막. 아, 이거 또, 누가 또 오는 모양이다, 여기. 연막 달아놨다.
테이블 안 나오나? 아, 여기 있다. 아, 비켜봐.
녹ping 뛴다. 이쪽으로 뛴다. 거기 나왔습니까?
끝난 것 같은데?
아, 걔는 잡았고 한 놈 더 있어. 한 놈 더 있어.
머리, 머리. 아, 끝났어, 끝났어.
한 발이 뒤에 한 놈 더 있어.
아, 있네.
됐어.
18발. 한 놈 더 있어요?
던질
네, 산발이 뒤에 한
예, 여기.
거 있으면 던져주십시오.
놈 더 있어.
제대로 들어갔는데.
아, 졌다, 씨. 밀렸다. 저
고구마님, 여문이 살리라.
어, 예.
고구마 여문이 살리라.
아, 피구이를 먹어야 되는 거야? 아, 피구이 없어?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제. 5탄 수급 가능하면 부탁 좀 할게.
아, 피구이가 없어.
여기 좀 봐드릴게요.
저 M24 총알 없어요.
우지에 데크 이제 먹었다 겨우. 아우.
아니, 피구이 다 가져갔노.
거의 대글밖에 안 나왔어 여기.
아니, 아까 피구이 두 개인가 나왔어.
그래?
응.
나 차 가지고 움직입니다.
잠깐만, 차 가지고. 차 가지고 저 막을게. 안에 들어갈게.
파운핑에 죽었어요?
형, 4번 핑에는 죽었어요.
어, 예.
여기 4번 핑에 둘, 셋.
예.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왼쪽으로 돕니다. 써니님 쪽으로 하나 올라갑니다. 나이스. 하나 더.
아, 까비, 까비.
나이스.
Nice. Nice, nice.
어.
치큰, 치크.
와우. 와우.
좋았어.
우와.
나이스, 나이스.
어, 치킨 나이스.
빡셌네. <laughs>
와우.
적응이 안 된다, 요새.
왼쪽 돈은 빨리 잡아서 다행이다. 아.
네, 잘했어,
자기야.
형님이 딱 기가 막히게 잘 잡으셨네.
잘했어. 이번에 잘하셨어. 아우, 기가 막힙니다.
자기야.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님 5 킬 이게 뭐야?
여보세요.
네.
히코.
예예.
테이프 있어, 테이프? 그럼 먹어줘야지. 어쩔 수 없네.
얘들 올 건데.
자리가 좀 이상한데?
먹으라고 주네, 막. 먹어줘야지, 뭐.
이쪽에서 올 건데. 안 밀어.
근데 왜 자리가 이래?
몰라?
다 들어와야 되네. 우리 뒤에 없으면.
잠깐만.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밀린다, 밀린다. 둘. 이쪽에, 내 앞에 둘. 앞에 하나.
친구 들고 뛴다, 친구 들고 뛴다.
내 앞에 요쪽이 뿌라. 다 죽었네?
나.
잠깐만요 형님. 업고 갈게요.
업어야 된다, 업어야 된다, 업어야 된다, 업어야 된다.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네네.
업어야 된다.
얘네 하디카 네모에서 들어온다. 얘 여기 이쪽 봐야 돼. 3번 봐야 돼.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아, 보급도 못 먹고 그냥 왔네, 그냥.
예.
어이, 치사하게 버리, 혼자 보험으로 갔다고?
나이스.
예. 왜요?
잘했어.
네.
3번에서 들어올 거야. 봐야 돼. 우리 빼고 3명이야.
아, 확실히 움프란다. 피파케가 약하구나.
예, 거리별 이게 데미지.
장거리는.
하나 남았다. 라스트 하나.
뭐?
6번. 저희 빼고 라스트 하나예요.
저희 빼고 네.
라스트 하나예요.
3번 쪽 보고.
네.
건물 쪽에 있던데.
내가 여기서 볼게, 끝에서. 얘가 들어올 수 있는 곳은 3번밖에 없다. 자기장 밖에까진 가지마. 거기서 딱 라인 컷. 얘 경박사 할 수도 있어. 우리 때문에 못 들어와가지고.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어, 저기 있다. 아, 뭐야?
잡았어.
나이스.
아, 나 봐놓고 총을 안 쐈어. 뭐지?
예. 아유. 본인은 어그로우신가요?
네, 맞습니다.
네네.
저번에 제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제가 어그로라고.
네, 그럼요. 아, 자 수영하러 가자.
아니, 나 일으켜주세요. 아, 나 일으켜주세요.
예? 아, 물에 빠지려고요. 예.
아, 나 일으켜주세요.
아유. 예.
아, 일으켜달라고요.
예예예. 아유.
어?
몸에 안 붙네.
<laughs>
<laughs> 방금
몸에 안
뭐가 자꾸
뭔데?
붙네.
톡톡 날라오는데?
축하 파티네.
어우.
아, 아씨.
폭죽이네, 폭죽.
아씨. 아씨.
파이어!
와, 불타오르네.
일하러 가야겠다.
와, DMR 연사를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망했다니까 이제.
개쓰레기네?
예.
개쓰레기네, 진짜.
와우, 아버님 치킨 드셨습니다.
아하.
와우, 치킨 치킨 7킬.
야우,
12시가 지나니까 이 운이 바뀌는구나.
와우.
와, 6번 얘가 들어오면서 잡아줘서 다행이다.
아, 나는 그거 나는.
쟤 저쪽에 셋이네.
아, 자기장 good. 지들끼리 싸우는 거 이용해야 된다. 알겠다. 4번 핑 뒤에 있습니다. 나 일부러 보여줬어. 봤지?
뽕 맞았다. 저 둘이 싸우는 애들인가?
기절.
보겠지?
나이차.
아, 씨. 살리러 오네. 이번 핑 애가. 아, 이번 핑 밑에 있네.
그러게요. 뒤에 이거 뿌락지 준범 없으면 잘 좋다.
어디입니까?
밑에 오고 있어, 밑에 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왔어, 왔어. 어, 제발.
나이스.
나이스.
잠시만, 총을 장전하고.
그냥 엉덩이에서 연기 나요.
4번 핑 쪽에 2명 있었어요. 11번 얘가 따로 놀던데? 근데 붙겠다. 지금 붙어야 돼. 앞에까지 붙어볼게요. 오케이, 우리 빼고 3명. 7번이 11번 정리했다. 얘네 다 여기 4번 능선 넘어있다. 됐어.
야, 왼쪽으로 돈다 됐어.
Yes.
드링크, 씨, 드링크 엄청 많이 다 먹고 가야지.
자리 잘 먹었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지금 4번 바위 위에 있습니다. 끝.
나이스, 나이스.
Yeah, baby.
이 느낌 이대로 저 자러 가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어, 뭐야. 얘 웬일로 연락 왔지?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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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척, 척. 오케이.
Good job, good job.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아마 내일부터는 게임을 못할 것 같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
안돼. 아, 명절
네, 잘 보내세요.
행복한 한가위 되십시오.
안전운전하시고 명절 재밌게 잘 보내십시오, 형님.
네, 감사합니다.
아유, 안녕하십시오.
네, 명절 끝났다.
네.
4명밖에 안 남았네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9번이 4번을 다 작살내진 않았는데? 4번 애들 살아있는데?
그럼 앞에 아까 뛰어내려오던 게 있었는데.
4번 애들이 살아있어. 4번 애들은 다 살아있는 것 같아.
그럼 4대 1인데? <laughs>
됐다.
4번 애들이 다 살아있는 것 같아.
여기도 있고.
다른 팀이란 얘긴데 그럼 이 정도 찢어져 있으면?
나를 봤다고? 어떻게?
본게 예성우가 아닌가?
그러니까.
제 쪽으로 숭 지나왔는데요?
그 머리 금방 빼꼼 나올 때 나를 봤다는 소린데. 시야가 좋은 놈인가?
아니 왼쪽 애가 보고 갔나?
아, 여기 두 명이네.
쟤는 진짜 또
싸운다.
다른 팀이네.
아, 여기 두 명. 네. 근데 붙는다 쟤.
뭐야?
내려온다. 아.
왜 킬이 안 떠?
<laughs>
응? 쟤네 싸우는 척 하는 거 아니야?
아닌데? PT던데?
이거 싸우는 척.
저 잡았잖아, 봐.
잡았네.
4번 5번.
4번이 한 마리 살아있나?
나도 기덤신이 있었는데.
2대2대 1이네.
하나 좀 전 왼쪽 언덕으로 뛰는 거 봤죠? 저 언덕, 예.
네, 이거 언덕 봤습니다. 네. 얘가 3층에서 나왔는데.
오케이.
저 있네.
엎드렸다, 엎드렸다.
얘를 이용하자.
걸린 것 아닌가?
안 걸렸어요, 안 걸렸어요.
설마 3창 안에 누가 있는 거 아니지? 왼쪽 밑에 애가
싸워. 4번 잡았고.
4번 잡았.
7번, 4번.
앞에 있다.
둘이다.
안 돼!
나이스!
야, 그게 된다고?
어,
그게 된다고?
우와!
나이스.
이야.
나이스!
와.
어. <laughs>
와.
야, 그걸 부스스로 바꿨을 생각을 하냐?
와. 와.
신고해야겠다.
탄이 없어 가지고 아 당황했네.
<laughs>
아.
야, 신고해야겠다. 와, 개 잘한다. 와.
야.
와, 놀래라.
와, 대박이다. 진짜 멋있다. 와.
와, 이코님이 당황하면서 치킨 먹는 거 진짜 간만에 본다.
와. <laughs> 와.
아. 야.
야, 씨. 근데 쟤도 대단하다. 점프하면서 피하는 것도. 와.
예, 그러니까 쟤도 탄 갈고 나도 탄 딱 갈아야 돼 가지고 어우.
와, 나는 이거 솔직히 얘기해서 쟤 점프할 때, 이코님 장전할 때 졌다라고 생각했는데 부스스로 그걸 한다고?
걔는 예. <laughs>
이야, 씨.
이야, 진짜 대박.
역시 장전보다 보조무기로 바꾸는 게 빠르네요.
아.
아, 살았다.
아유, 저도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러네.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더 하고
와.
히프님 마지막에 금마 저때 내.
싶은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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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이씨.
무리하지 말지. 유리한데. 아, 둘이나 살리면.
아, 나 지금 그냥 얘 기어 올라간다. 그래, 괜찮아, 괜찮아. 걔 살려 어쩔 수 없다. 저 간다, 간다, 간다. 뭐 던진다. 내려오고. 저도 쟤네도 못 살려. 나 어차피 이딴 가 3자야. 아, 화염병을 주고 할 걸 그랬다.
뒤로 돌렸다.
어, 위에 있네.
봤어.
조심히. 나이스.
역시 코님.
역.
그만 뒤져 이 새끼.
네?
얘 세 번 살려서 세 번.
안 좋으실
자꾸 눈에 밟히게 자꾸 옆에서 뒤져. 아 빡치게.
<laughs> 안 살려줄 수도 없고, 새끼.
또 살릴 수 있는 각이야. 또 들어가다가 또 애매하게 와가지고. 맞네. 4번 14번 맞네. 오른쪽 아래 끝이에요. 저거 2대 1이에요. 네, 폭소리 난 쪽 끝. 라스트.
올라가자고?
이쯤이다. 아, 나 여기 있을게.
쟤 들어와야 될 거예요.
나는 여기 있을게. 쟤 어차피 들어와야겠다.
온다 온다. 저거 끝이에요.
여기 있다.
예. 2번 바위 쪽으로 오거든요 지금.
내가 좀 잡아볼게. 바위 쪽으로 가면 이제 조져볼게.
네, 바위 쪽 라스트.
네. 봤어, 봤어.
까비.
아, 아까비 넣었어.
어차피 쟤 들어와야 되거든.
네, 쟤 들어와야 됩니다.
대충 맞아라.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이거 더럽게 못 쏘네.
나이스!
더럽게 못 쏘네, 씨.
나이스.
에이씨, 더럽게 못 쏴.
나이스! 야, 형님들 캐리.
야, 아버지님 쏠 땐 잘 맞는다.
아,
<laughs>
이연치 아니야, 이연치?
야, 이현치 나이스.
Oh yeah.
와우.
어우.
야, 오늘 어떻게든 아버지 형님 끝까지 살리면 치킨 먹는구나. 무조건 살려드려야겠다. <laughs> 계속 살려. 끝까지 살려. 야. 나이스. 소리 2번.
서리님 앞에 바위.
이거 끝났고 바로 앞엔 끝났고 지금 핑 쪽.
하나 더 키워오네요.
나이스.
나이스.
빼고 2명.
새끼 파마스 쳐들고 있노. 일단 3번 쪽에 하나 있었어요.
소리가
네.
2번 넘었는데 어차피 얘 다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거 다 죽었어, 밖에. 밖에 죽었어. 킹박사 죽었어.
3번에서 뛴다 방금.
머리 위에.
네, 일단 조심.
왼쪽으로 하나 뛴다. 서리님 왼쪽으로.
저 일단 망로 들어왔습니다.
서리님 왼쪽으로.
나이스.
나이스.
2번 바위 같은데?
이윤바이.
윤바위 빨간 핑 많이 빠져요. 나이스.
우와.
깔끔하네.
아주 맛있고.
깔끔했어.
먹었으니까 우리 집사람한테 또 자랑하면서 놀아줘야겠지.
<laughs>
바로 앞에.
바로 앞에 4 번이요?
MG
나이스.
Nice.
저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여기 오는 중. 담벼락에 셋.
끝났어요, 오른쪽.
담벼락에 셋.
가자.
아버지 형님 오른쪽은 다 클리어.
이쪽 꼴찌 클.
네, 왼쪽만 잡으시면 돼요.
없네.
본다.
앞에 앞에 내 앞에.
잠시만요.
얘네 여기 예, 다 담벼락에서 싸우고 있어요. 이것만
이쪽에서 이쪽 통돌이 조심.
아.
저 담벼락 어차피 와야 되거든요.
네, 담벼락 와야 되고 천천히.
그리고 이쪽 돌 쪽, 돌 방향. 여기서 총 누가 쐈단 말이에요?
아, 여기 하나 있었네. 여기 노란 핑에 한 마리. 오케이, 나이스.
언덕 위에 끝, 언덕 위에 끝. 터치하시면 돼요. 제가 담벼락 볼게요.
뒤로 와 보실래요? 그 연막 뿌린 대로.
어? 여기 괜찮은데?
연막 담벼락에 다 끝났어요?
이 자리 괜찮은데?
저희 빼고 라스트 하나거든요. 담벼락 3번에 있는 거 라스트예요.
다 다 끝났다 이쪽에.
예, 살리시면 돼요 그냥. 담벼락 라스트.
야, 나는 한 게 없다. 한 게 없어.
뒤에, 뒤에.
네, 담벼락.
담벼락 말고 295 방향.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용암 방향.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얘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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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나온다.
네, 나와요.
담벼락에.
곰돌이 옷 나와요. 끝. Nice.
아 나이스.
Nice.
나이스. 나 한 게 없다 야.
Good.
Nice.
Good job, good job.
요놈 때문에.
나이스, 나이스.
Good job, good job.
이거지, 이거지. 4번 조심.
와, 어떻게 뭐 연막 작업하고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지금 싸울 때 4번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야, 4번까지 먹어야 되네. 저희 빼고 2명밖에 없네요. 그럼 뭐 여기 언덕 위에 끝인 것 같은데? 집단지 끝난 건가?
있다, 저 언덕 위에.
예. 쟤네 안 걸쳐갖고 다 내려와야 되니까 이쪽으로 오겠다 이거.
둘 저기 다 있네요.
네, 천천히. 저희가 유리하니까 내려오면 조질게요. 오케이, 오케이. 다 와야 된다.
나이스.
Last one.
네, 제가 4번까지 붙을게요. 하하, 멍청한 놈. 꼬리 좋아. 내가 너 가는 거 봤단께.
꼴이 좋아.
막아요.